이번 태풍으로 수확을 코앞에 둔 배 재배 농가들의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낙과를 수거할 인력이 부족해 군 장병들까지 나서고 있는데요. 나무에 매달려 있는 배도 상처를 입어 제값을 받고 팔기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나무에서 떨어진 배가 잔뜩 깔렸습니다. 태풍 힌남노의 강풍을 견디지 못하고 그야말로 우수수 떨어진 겁니다. 낙과를 수거할 인력이 부족하자 군 장병들도 나서 일을 돕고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수거해야 상처가 크지 않은 배는 배즙으로 만들어 팔 수 있고 낙과를 장기간 방치하면 병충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태풍 힌남노로 인해서 굉장히 피해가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당연히 울산인 군인들이 이런 걸 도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도울 수 있어서 기쁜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배 재배 농가 자연재해보험 운영보험사가 이 농장을 조사한 결과 낙과율 56%, 배 5개 중 3개가 떨어진 겁니다. 태풍이 들이닥치지 않았다면 지금쯤 맛이 올라 수확을 모두 마쳤어야 하는 배들입니다. 아슬아슬하게 나무에 매달려 있는 배도 이미 상처를 입어서 상품성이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추석 대목에 이런 큰 태풍이 몰아치는 것 같아요. 그럼 농가에서는 하는 수 없지. 사전에 만만 준비를 해도 이렇게 낙과가 되는 겁니다.
울산 울주군 배 재배 면적 550헥타르 가운데 30%에 가까운 150헥타르가 태풍으로 낙과 피해를 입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우리 군에서도 낙과율 배 판매를 할 수 있도록 만들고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해서 최대한으로 우리 농가들의 시름을 덜을 수 있는 방법들을.
추석을 코앞에 두고 닥친 태풍에 농민들은 시름 깊은 한가위를 보낼 처지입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